만약에 내가 투명인간이라면 사람들한테 널 어떻게 알릴래? 어느 마을에 투명인간이 살았어. 근데 너무 외로워했어. 왜냐면 아무도 못 보고 목소리도 안 들렸거든. 그래서 투명인간이 생각했지.
누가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그걸 몰래 갖다 주자. 그러면 나 있는 줄 알겠지.
어느 날 아기 엄마가 말했어.
아기 먹일 우유가 없네.
그 말을 듣자마자 투명인간은 우유를 구해서 집 앞에 살짝 놓고 갔어. 근데 엄마가 뭐라 했게?
와, 우유가 딱 있네. 나 운 좋다.
그래서 또 도와주고 또 도와줬는데 사람들은 다 우연히 운이 좋았다고 생각했어. 그래서 결국 투명인간은 마을 입구에 이렇게 글을 써놨어.
내가 당신들의 필요를 다 알지만 그래도 꼭 말로 구해줘야 합니다.
그 글을 본 가난한 과부가 작게 속삭였어.
진짜 있으면 쌀 좀 보내주면 좋겠네.
그날 쌀이 과부 집 앞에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과부는 말했지.
헐, 이거 진짜? 이건 진짜야.
그 뒤로 과부는 뭘 구하든 다 응답받았고 사람들한테 투명인간이 살아있다며 외쳤지. 근데 슬프게도 진짜 믿어준 사람은 별로 없었어. 이 얘기 그냥 동화 같지? 근데 이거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방식이야. 하나님은 우리 필요를 이미 다 아셔. 근데 왜 굳이 구하라고 하셨을까? 우리가 구해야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할 수 있으니까.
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.
자, 한번 구해보지 않을래? 그리고 기억해. 앞으로 일어나는 일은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.